Nice다. 아! 와, 센스 좋았다. 아, 센스 good, 센스 good.
일 차 패스 줬을 때 아빠가라고?
어.
아.
여기서 주, 주면. Nice. Nice. 키퍼. Nice. 혼자 해. 마무리다. 마무리다. Nice. 아, 되게 good. 맞았다. 타이밍 맞았다. 어. 가운데 받아줘야지. 가운데 받아줘야지. Nice. 바로. 여여여여. Nice. 됐다, 됐다. 상민아 움직여줘. 상민아 움직여줘. 이렇게. 아! 와, nice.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게 다 공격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포기하게 되네요, 사실 경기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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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혼자, 혼자. Nice. 말해, 말해, 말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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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게임, 게임, 게임. 계속 이렇게 하자, 계속 이렇게.
간다. 예. 아, 씨, 힘들다. 빨리, 빨리, 빨리. 감사합니다. 아, 예. 괜찮아? 아유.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건 키퍼가 다 했다, 씨. 야, good, good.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바짝. 아. 자, 이제, 이제 올리자. 이제 기세 올리자, 기세 올리자. 제가 가운데도 좋아져. 아유. 팔, 팔, 팔.
일 차 패스 줬을 때 압박하라고?
어. 얘는 주, 주면. 나이스.
Nice. 아, 동혁 good. 맞았다. 타이밍 맞았다. 삼 대 이, 삼 대 이. 아, 보조 good, 보조 good.
바람 때문에 그냥 일차 압박하네요.
한 번 더. 동혁, 동혁. 동혁. 동혁 힘들어? 아. Nice. 아. 바로 원투. 영 대 영부터, 영 대 영부터. 화이팅, 화이팅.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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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어, nice keep, nice keep. 원투. 아, 셌다. 야, 내가 셌다. 아이씨. 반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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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good, 패스 good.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 어! 어! 기분 좋았는데. 규민 앞에. 규민. 둘 다 줄라 그랬는데 타임을 놓쳤어, 놓쳤어.
아, nice, nice. 들어가면 되겠다, 들어가면.
아이. Nice. 아! 다시. Nice. 아, nice 게임. 아, 죄송해요. Nice다. 아!
와, 센스 좋았다. 아, 센스 good, 센스 good. Nice다. 와! 와, 센스 좋았다. 아, 센스 good, 센스 good. 혼자야, 혼자야, 혼자. 반대 없어. 아, 나이스. 와, 이거. 야, 우리 넣어야 돼, 이제. 거기 막아준다. Nice 비. 오케이, 밀어놨다, 밀어놨다. 아, 힘들어, 씨. 아, 씨. 전환, 전환. Good. 가운데. 김현 미안. 아휴. 아, 다리 안 움직인다, 씨. 에이! 간결하다, 간결해. 에이! 아, 잘 들어갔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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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와, 씨! 와우! 아이고. Nice. 키퍼. Nice. 혼자 해. 마무리다, 마무리다. 에이! 안 오면 가야지, 안 오면 가야지. 아, nice, nice 백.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